네. 그때 날일자로 또 뛰나요?
예, 날일자로. 이 날일자는 입구자도 있는데요. 이렇게 둬도 당장은 뭐 이상이 없습니다.
그럼 아까 태어나서 그럼 백이 백이 더 해야 되잖아요.
다음에 씌우는 수가 좋죠. 근데 백은 이제 여기 있을 때 어깨 짚어서 나갔죠.
여기서. 네, 네, 네.
이제 그 행마를 하려면 이제 이렇게 둬야 되는데요.
네.
이것은 이렇게 이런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이야말로 여기 끊는 수가 통렬하니까 이렇게 또는 이렇게 지켜도 됩니다.
어. 그게 흙이 좋은 거네요.
이건 흑이 더 좋죠.
아.
그런데 백이 뚜렷하게 좋은 행마가 별로 없어요. 뭐 이런 데 두면은 보통 뭐 이렇게 공격을 하면 되고요. 이렇게 뛰어나가도 일단 자꾸 공격을 당하겠네요. 그러니까 이 백도 나중에 여기에 놓고 살면은 이 바둑은 진다라고 봐야 됩니다. 예, 묘수인데요.
사모님 거기서 그 날일 처진 날일자로 왔는데 예, 백이 이제 그 손을 이선에 왔으니까 손을 빼라고 해가지고 거기를 빼버렸어요, 백이.
그래서 여기요. 어, 예, 손을 뺄 수도 있죠.
예. 그런데 그 지금 기보 상황에서 백이 손을 빼가지고 다른 데 뒀을 때,
예. 네, 아예 다른데요.
예, 예, 어디 좀 뭐 급한 데가 있긴 있겠지만은 흙이 유도된 대로 응징하려면 어디가 최선이에요?
네. 아, 이 한 점을요.
예, 예.
이 한 점을,
아니, 그, 저 이선으로 간 거를 명분을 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한 점을 이제 살려나갔을 때 손 빼면, 이 손 뺐을 때는요, 이렇게 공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공격하면 아주 괴로워요. 이쪽은 도봐야 이렇게 다음에 밀면은 전혀 힘을 못 써요. 그리고 이쪽이 아주 좋아지죠. 그러니까 요 교환만 하고 이제 손을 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공격을 당하면 뭐 상당히 백도 괴로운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날일자에 대해서 이제 좋은 질문이 많이 나오는데요. 유행할 것 같아요. 앞으로 이 수를 <laughs> 많이 두실 것 같습니다. 친구를 만나든지, 네. 평소 내 돈을 많이 따먹는 사람을 만나든지, <laughs> 네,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옛날부터 기도라고 그렇게.
네, 이전에 제가 그래서 한 사십 년 전 얘기를 했잖아요. 내기 바둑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이선은 우리 같은 하수가 두는 수로 생각했는데.
아니, 그 원칙적으로는 김만수 사범 강의대로 이 선에 이렇게, 이렇게 두는 건 좋은 <laughs> 방법은 아니에요. 그런데 요 화점에 걸쳐서 이 수는 여기 돌이 있을 때는 만만치 않은 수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속수야, 속수 그거는.
네. 속수지만 얘를 어떻게 하기가 사실은 만만치 않다. 이런 거죠.
모르면 뭐 당하겠네.
네, 무조건 당하죠.
에, 뭐 배우지 않으면 그건 어떻게 하죠?
그 중간 전투의 맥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배붙임의 맥이에요. 제가 이 배붙임의 맥을 이제 최근에 우리 배종환 선생님도 이제 바둑 배우러 오시고요. 그래서 배 선생님 오셔서 배붙임의 맥을 한번 설명해야 되겠다. 그런데 또 배준희 사범이 또 금요일 날 강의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배준희 사범이 강의하기 전에 내가 먼저 선수를 쳐야 되겠다. 그래서 오늘 제가 <laughs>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이 배붙임의 맥은요, 바둑에서 어 정말 기존에 상상 못하는 발상의 전환이 돼가지고 어 정말 바둑의 그 깊이, 바둑의 묘수라고 할까요? 이런 이제 이전 생각을 무너뜨리는 그런 아주 멋진 맥점이에요. 이전에 이제 어떤 아마추어분이 꽤 오래됐습니다. 오래됐는데 저를 찾아왔어요. 홍사범, 친구 녀석이 하나 있는데 이 녀석이 나를 모욕했다. 무슨 얘기입니까? 친구랑 바둑을 두는데 석점 바둑인데요. 너는 일생 동안 바둑을 둬도 나를 이길 수가 없다. 그것도 석점으로. 네? 어, 얼마나 화가 납니까? 네? 그래서 배우러 온 거예요. 배우러 왔어요. 근데 이제 이분이 실력이 늘어서 이제 결국 맞바둑까지 됐어요. 근데 제가 마지막으로 맥점 설명한 게 이 배붙임의 맥입니다. 이 배붙임의 맥을 한번 썼더니 친구분이 혼비백산해가지고 바둑이 완전히, 예? 무너져 버렸는데요. 네, 한번 보시겠어요? 발상의 전환인데요. 지금 이 장면은 정석 과정에서 생긴 겁니다. 참 그 흑이 이렇게 갇혀서 이제 뭔가 지금 이쪽 백이나 이쪽 백을 좀 잡아야 되겠는데요. 그냥 있는 거로는 이건 뭐 전혀 얘기가 안 되죠. 네. 이건 뭐 계속 석점 놓고 지는 겁니다. 여기를 이제 이렇게 느는 수를 생각할 수 있어요. 여기 잡는 수, 뚫는 수를 맛보기를 하는데, 이렇게 나가면 아주 좋게, 아주 시원하게 잡을 수가 있어요. 대성공이죠. 그런데 여기 받아줄까요? 받아주면 이거 죽는데? 이거 잡을 겁니다. 물론 죽이고도 들 수가 있습니다.
죽이고도 이쪽이 두터워지니까 둘 수는 있는데 요 두 점이 죽은 게 너무 마음이 아프죠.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수읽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뚫는 수도 있어요. 네? 뚫는 수는 단수를 치고 이 두 점은 죽지만 단수 쳐서 이 자리를 차지했기 때문에 요 두 점을 잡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요 한 점 더 희생을 해서 요 돌을 살리고 이걸 잡는다. 이제 이런 수읽기가 되는 겁니다. 이 두 점을 살리려면 이렇게 하는 이제 고육책이라고 할까요? 네. 그렇지만 보태준 게 너무 커요. 그러니까 여기서 발상의 전환, 이전에 생각 못한 멋진 맥점이 나타나는 겁니다. 어딜까요? 이렇게 두는 겁니다. 이렇게. 어우, 생각하기 힘들어요. 야, 예? 그, 어떻게 둬야 됩니까? 나가야죠? 나가면 그때 이렇게. 나가야죠? 그러면 거뜬하게 두 점을 잡게 되는 거죠. 이게 이제 맥점의 위력입니다. 이 장면에서 이렇게 두면은 귀가 잡히고요. 근데 보태주고 잡기에는 너무 손해가 커요. 네, 보태주고 잡기에는 이쪽 손해가 너무 큽니다. 이런 장면에서 여기를 먼저 멋진 맥점이죠. 바둑이 달라지는 겁니다. 이렇게요. 그러니까 이 생각하기 힘든 이제 수법이 바둑에서는 이제 고수가 될수록 점점 많이 등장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여기 붙이는 게 이제 배붙임의 맥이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이전에 한 뭐 일 년도 더 됐나요? 한번 설명을 했는데 자꾸 배붙임 했더니 배준희 사범이 저기서 나왔어요. 어, 나 부르나? 하고서. <laughs> 그래서 제가 이렇게 했죠. 배를 만졌죠. <laughs> 그런 일이 있는데 멋진 맥점이면 틀림없습니다. 이쪽 형태 한번 보시죠.
이 단수를 쳐가지고 이제 이렇게 빠진 장면이에요. 이제 보통은 어떻게 둡니까? 보통은 이제 이렇게 두고 이렇게 되는 거죠. 아직 곤마예요. 상당히 괴롭습니다. 뭐 일로 두는 건 안 되는 거고요. 일로 두면 이제 넘어가서 안 되는 거죠. 가장 일반적입니다. 근데 여기서도 멋진 맥점이 숨어 있어요.